혹시 하늘을 슝 하고 날아다니는 자동차에 대해 들어본 적 있니? 하늘을 나는 자동차라는 말만 들어도 뭔가 엄청 신비롭고 멋지지 않아? 마치 꿈속이나 만화 영화 속에 나오는 이야기 같잖아. 그런데 말이야, 이런 마법 같은 상상이 곧 우리 눈앞에 현실이 될지도 몰라. 첫째, 플라잉카 도로 위를 넘어 하늘로. 지금 세상에는 플라잉카라고 불리는 정말 멋진 차들이 개발되고 있어. 플라잉카는 마치 커다란 드론처럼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데 신기하게도 자동차처럼 도로에서도 다닐 수 있대. 와, 정말이지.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기분일 거야. 차가 막히면 슝 하고 하늘로 날아가 버리면 되니 얼마나 편리할까? 둘째, 드론 택시. 나를 태우고 날아가는 특별한 택시. 그리고 또 다른 미래의 아주 특별한 교통수단도 있어. 바로 드론 택시야. 드론 택시는 커다란 드론처럼 생겼는데 사람들을 태우고 하늘을 슝슝 날아다닐 수 있대. 복잡한 도로 위를 걷는 대신 하늘을 가로질러 쏜살같이 목적지에 도착하는 거지. 마치 하늘을 나는 마법 택시를 타는 기분일 거야. 얼마나 설렐까? 이런 놀라운 미래의 교통수단들은 우리를 더 빠르고 더 편안하게 그리고 훨씬 더 멋지게 이동할 수 있게 해줄 거야. 꽉 막힌 도로에서 벗어나 반짝이는 하늘을 자유롭게 가로지르는 상상. 정말이지 짜릿하고 멋지지 않니? 물론 아직은 플라잉카나 드론 택시가 우리 주변에 흔하게 보이지는 않아. 하지만 전 세계의 똑똑한 과학자들과 멋진 엔지니어들이 이 환상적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밤낮으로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대. 혹시 너희들도 커서 직접 플라잉카를 만들거나 드론 택시를 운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지도 몰라. 그러니 우리 모두 미래의 가슴 뛰는 교통수단을 기대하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더 큰 꿈을 키워나가자. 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. 다음에 또 흥미진진한 미래 이야기로 만나자. 안녕. 혹시 너희들도 커서 플라잉카를 만들거나 드론 택시를 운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지도 몰라. 그러니 우리 모두 미래의 멋진 교통수단을 기대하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꿈을 키워나가자. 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자. 안녕.